네, 반갑습니다. 골키퍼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GK 코치입니다. 장소가 또 다른 곳이죠. 오코치가 이번에 또 피지컬 코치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지금 합숙 훈련을 진행 중입니다. 남는 짜투리 시간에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또 좋은 골키퍼 꿀팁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쉬는 시간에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릴 건 세트피스 상황 시 골키퍼 대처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이 짧은 영상 속에서 많은 걸 풀어내기 힘들기 때문에 오늘 한 부분만 여러분들에게 K리그 경기를 보면서 이 경기를 통해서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같이 볼 영상은 제주유나이티드와 수원FC의 경기입니다. 수원FC 골키퍼 유현 선수와 제주유나이티드 김동준 골키퍼가 과연 세트피스 상황 시 어떻게 수비를 세우고 또 어떻게 서 있고 어떻게 대처하는지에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바로 만나보러 가시죠. 지금 장면은 수원FC 유현선 골키퍼가 세트피스 상황 시 지금 프리킥 서 있는 위치 장면입니다. 여기서 보면은 골키퍼와 수비 서 있는 위치가 어떻게 돼 있죠? 수비수가 내려야 있나요? 쳐져 있나요? 아니죠. 수비수가 큰 박스 라인에 서 있습니다. 이건 뭘 뜻하냐면 보통 초중고 리그 또는 아마축구 같은 데 보면은 수비수가 이 라인이 없어요. 개념이 그냥 주구장창 내려 있습니다. 페널티 라인까지 내려 있는 걸 본 적이 있는데, 그렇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상대방 공격수 입장에서 thank you입니다. 골키퍼가 나오지 못하는 거죠. 상대방 공격수가 공을 차는 순간 수비수도 내릴 거고 공격수도 같이 들어오면서 이제 경합을 하겠죠. 근데 이걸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. 왜 모르냐? 당장 내가 공중볼도 처리 못할 것 같고 급하고 불안하고 그런 마음 때문에 올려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 보통 골키퍼들이 유현 선수처럼 이렇게 골 라인에서 한 두세 발 정도 나와 있는 게 아니라 골대 라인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엔 더 불안해지는 거예요. 공중볼을 처리 못하더라도 이렇게 거리가 있어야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생기고, 그 다음에 이제 골키퍼한테 직접 붙이더라도 수비수와 공격수가 들어오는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골키퍼 입장에서는 막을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공을 보면서 준비를 하고, 그 다음에 키가 크든 키가 작든 간에 수비 라인을 올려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 앞으로는 굳이 내리지 않으실 거라 생각하고 라인만 잘 맞춰도 우리 수비수와 겹치지 않는 위치를 잡으셔야 좀 더 안정적이고 불안함이 없어지는 거죠. 세트피스 때 자주 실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본인 영상을 촬영해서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거랑 분석을 해보세요. 보면은 대부분 다 처져 있습니다, 수비수들이. 그러니까 공격수들이 옳다구나 하면서 뛰어노니까 이제 들어가면서 우당탕탕 실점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. 이 짧은 영상 속에서는 이 딱 하나 오늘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해봤고, 라인 위치만 잘 잡으셔도 정말 편해집니다. 축구가 쉬워져요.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시합을 뛰러 가실 때 세트피스 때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떠신지 한번 추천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. 또 다른 궁금한 골키퍼 팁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오코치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작년에 선수 생활을 은퇴하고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 지금 커리어를 계속 쌓고 있는데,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경험해서 구독자분들에게 더 재밌고 유용하고 알기 쉬운 꿀팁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코치는 모든 골키퍼들이 골키퍼를 잘하는 그날까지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켜보셨습니다.